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월 삼일 금요일입니다. 어, 추석 명절 연휴 첫날이기도 한데 어, 현재 시간은 대략 세 시 정도 됐고요. 지금 여기 잭니클라우스에서 서울 여의도 가는 오만 원짜리 콜 잡아서 어, 일단 일출 어, 서울 여의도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출 완료했습니다. 어, 여기는 여의도고요. 어, 지금 그 고객님께서 어, 고생하셨다고 이렇게 시원한 물, 어, 이렇게 시원한 물, 어, 한 통 주셨습니다. 어, 되게 친절한 고객님이었는데 어, 지금 여기 여의도 내리자마자 어, 여기서 용산 가는 이출을 잡았습니다. 어, 확실히 서울이라 그런지 어, 콜이 많은 것 같은데 어, 전 그럼 빠르게 어, 이출 용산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출 완료했습니다. 어, 여기는 용산이고요. 어, 지금 아까 티맵에서는 구 분이라고 나왔는데 오 분, 오 분 운행이어서 완전 꿀콜이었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여기 서울이라 그런지 첫 번째 고객님은 그 지엘에스 차량에 어, 방금 두 번째 고객님은 그 디스커버리, 거의 차가 두 개 다 거의 이억 가까이 되는 차여가지고 어, 휠이라도 한번 긁어버리면 어, 정말 이제 마음이 아플 것 같은데, 제일 가까운 역이 남영역이어서 그쪽 가서 지하철 타고 이동하면서 삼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영역 도착. 네, 저는 지하철 타고 부개동으로 왔습니다. 와, 북계만두 이름만 봐도 맛있어 보이네요. 어, 저는 헝그리 정신으로 지금 여기 부개동에서 어, 삼출을 잡아서 삼출은 가정동으로 한번 출발해 보려고 합니다. 아, 지금 배가 좀 많이 고픈 상태인데 배가 부르면 또 열심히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빠르게 어, 가정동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출 완료했습니다. 어, 여기는 가정동 루원시티고요. 어, 지금 오면서 보니까 도로에 차량이 어, 명절이라서 그런지 엄청 많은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부터는 가급적이면 어, 차가 막힐 수 있기 때문에 서울이나 어, 타지로 이동하기보단 어, 인천콜 위주로 타보려고 합니다. 네, 사출 잡았습니다. 어, 사출은 여기 가정동에서 신현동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니까 그 오 분 운행이어서 지금 루원시티에서 루원시티라서 어, 아주 가까운 콜이라 어, 빠르게 운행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고객님 차량이 제네시스 지구공 차량인데, 아, 나 진짜 오늘 고급 차량이 너무 많은데 일단 빠르게 사출 운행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갑자기 <laughs> 비가 오는데, 아, 나 이거 제네시스 지구공 차량인 줄 알았는데 어, 화물차 일 점 오 톤 차량이었습니다. 아, 일단 빠르게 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출 완료했습니다.
어, 아직 루원시티고요. 어, 지금 원래 라면 하나 먹으려고 했는데 아, 오늘 명절이라 그런지 연계가 너무 잘 돼가지고 어, 라면 먹을 시간을 주질 않네요. 아, 지금 비가 아까 전에 조금씩 내렸었는데 다행히 비는 그쳤고 어, 라면도 정말 진짜 극한으로 어, 배고플 때 먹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극한으로 다다르면 그때 먹으려고 했는데 어, 일 분 만에 <laughs> 극한으로 다다랐네요. 어, 지금 보니까 콜이 바로 뜨지 않을 것 같아서 저는 요 김치 도시락, 이제 밥은 먹고 다니냐, 어, 밥은 먹고 다니냐라고 하는데 어, 요거랑 요렇게 펩시콜라 하나 먹고 어, 이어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금강산도 식후경 아니겠습니까? 아, 네. 진짜 아주 그냥 그 라면 먹으려고 하니까 주황 가는 콜이 바로 떠버렸는데 어, 빠르게 어, 이 분, 삼 분 컷으로 먹고 어, 마저 이어서 콜 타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어 보이네요. 어, 이제 국물까지 클리어하고 어, 펩시, 펩시로다가 어, 마무리하고 이어서 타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저 반대편 쪽이 그 루원 먹자입니다. 아, 반짝반짝한데 어, 지금 저는 그 루원 먹자 가서 이제 잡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 지금 라면 먹었더니 아, 이게 속이 안 좋아가지고 화장실 가려고 그 가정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오출 잡았습니다. 아, 아까 전에 여기 왔던 거리인데 지금 화장실 가려다가 어, 또 루원에서 루원, 어, 루원에서 루원 가는 콜 한 사, 오 분 정도 운행하는 단거리 콜 잡았습니다. 어, 요거 오출 빠르게 운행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고급 차량입니다. 네, 오출 완료했습니다. 아, 아까 또 화장실 가려다가 화장실을 못 가고 또 콜을 줘버려서 타고 왔는데, 아, 왔던데 계속 여기 지금 또 그 루원 먹자인데 왔던데 갔던데 계속 무한 반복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이제 그 루원시티를 좀 벗어나서 다른 데로 좀 가고 싶은데 어, 일단 다시 가정역 가서 어, 화장실 좀 이용하고 어, 그리고 역, 어, 그리고 육출 다시 잡으면 어, 그리고 육출 잡으면 영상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드디어 가정역에 도착했습니다. 화장실 이용하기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육출 잡았습니다.
어, 육출은 여기 루원시티 먹자에서 잡았는데 어, 지금 여기 가정동에서 서울 대림동으로 출발해 보려고 합니다. 어, 티맵으로 잡았는데 어, 단가가 삼만 오천 원이라 아, 웬만하면 서울 안 가려고 했는데 지금 콜도 어, 잘 뜨지 않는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어, 일단 생각 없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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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림동으로 빠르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육출 완료했습니다. 어, 여기는 대림동이고요. 어, 지금 주차 완료하자마자 어디야, 그 김포 가는 콜, 티맵으로 김포 가는 콜을 잡았는데 어, 고객님이 바로 취소를 하셔가지고 어, 취소 당하자마자 어, 지금 카카오로 지금 부평 가는 콜 잡았습니다. 아, 어떻게 보면은 지금 서울 오기 싫었는데 서울 왔다가 내리자마자 바로 따당, 어, 요런 경우에는 이제 수익이 좀 약간 극대화되는 어, 그런 케이스 중에 하나인데 어, 일단 부평동으로 칠출 어, 빠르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칠출 완료했습니다. 여기는 부평역이고요. 아, 단가가 한 오천 원에서 만 원 정도가 조금 아쉬웠었는데 서울에서 있으면 어, 차 끊기기 전에 돌아오지 못할 것 같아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좀 약간 금액이 좀 낮아도 어, 인천으로 일단 넘어왔습니다. 어, 일단 여기서 어, 그래도 착지가 좋은 편이라 어, 한번 팔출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아까 칠출을 완료하고서 한 열 시 반쯤에 부평에 도착했었는데 어, 현재 시간은 열한 시 반, 어, 대략 한 시간 정도를 죽었는데 아, 지금 그 아까 전에 어, 일곱 골 탈 때는 그 연계가 엄청 잘 돼가지고 콜이 많은 줄 알았는데 어, 전방 이십 킬로미터 카카오 티맵 두 개 다 봐도 콜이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좀 운이 따라서 이렇게 콜을 좀 탄 것 같은데 어, 명절에 콜이 많을지 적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아무튼 오늘은 저는 여기 칠출을 마무리로 어, 이제 귀가를 해볼 거고요. 어, 늦게까지 콜 타시는 기사님들 어, 꿀콜 타시길 바라면서 어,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